오늘의 서프라이즈 픽! 첫 번째 사진. 뭐죠? 조각인가요? 네? 나무라고요? 미국 캘리포니아주의 길로이 가든. 이곳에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이유. 하나같이 독특한 모양을 하고 있는 이 나무들 때문인데요. 천구백이십 년대 캘리포니아. 농부였던 악셀 얼랜슨은 어느 날 두 그루의 무화과 나무가 접목돼 하나의 나무로 자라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. 그 모양이 너무나 신기했던 그는 그날 이후 접목 기술을 연구하기 시작했고 첫 작품으로 네 개의 나무를 접목한 네발나무를 완성합니다. 이후 그의 접목 기술은 점점 발전해 나뭇가지를 잘라내거나 깎지 않고 오로지 접목의 방법으로 조금씩 휘어져 자라게 유도해 하트, 아치, 번개, 바구니 등 복합적인 무늬를 만들어낸 악셀 얼랜슨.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세상에서 가장 독특한 나무를 만들겠다며 도안을 그리는데요. 열 그루의 나무를 심어 맨 꼭대기 한 그루의 나무로 합쳐지게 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.
나는 이 그림처럼 나무를 잘 자라게 할 수 있다고 믿는다.
그는 도안의 날짜와 각오를 적고 아내에게 보여줬는데,
나는 악셀이 이 그림처럼 나무를 자라게 할 수 있다고 믿지 않는다.
아내는 도안의 뜻대로 안 될 거라는 글을 남겼고 갑자기 이 도안은 부부의 내기가 됩니다. 그런데 몇 년 후 도안의 모습과 똑같은 모습의 나무를 키워낸 악셀 얼랜슨. 그의 끈기와 노력은 정말 대단했는데요. 그는 곧장 산타크루즈에서 약 십 킬로미터 떨어진 스코츠밸리에 만 삼천팔백팔십사 제곱미터의 땅을 구입하고 이후 대대적인 나무 이사 작업을 시작하는데요. 나무의 뿌리를 뽑은 뒤 삼베로 감싸 백육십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스코츠밸리로 운반했던 거죠. 그렇게 천구백사십육 년 본격적으로 막이 오르는 서커스 트리 쇼. 사람들이 그에게 특이한 나무를 키울 수 있는 비결을 묻자.
별거 없습니다. 그들과 대화하는 것뿐이죠.
하지만 나무의 자연스러운 성장을 방해하는 학대 행위로 돈벌이를 하고 있다며 비난을 받기도 했습니다. 이후 천구백육십사 년 악셀 얼랜슨이 사망하면서 현재까지 살아남은 나무는 스물아홉 그루뿐. 천구백팔십사 년 미카엘 본판테가 나무들을 사들여 현재는 캘리포니아 길로이 가든에서 자라고 있다고 하네요.